국내 유일의 로봇 특성화 대학인 한국폴리텍대학 로봇캠퍼스가 영천에서 개교했습니다. 영천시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한국폴리텍대학 로봇캠퍼스가 지난 이일 본교 대강당에서 개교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영천시의 화룡동 구백팔십구 번지 일원 칠만 팔천이백삼십구 제곱미터, 건축 연면적 일만 사천삼백 제곱미터의 이 년제 학위과정으로 로봇기계과를 비롯해 네 개 학과로 개교하는 한국폴리텍대학 로봇캠퍼스를 설립해 국비 이백이십이억, 시비 이백십이억이 투입된 국내 최초의 로봇 특성화 대학입니다. 신입생들은 로봇산업 전문 교수님과 함께 설계부터 조립 생산까지 모든 공정을 갖춘 로봇관에 실습하며 기업 맞춤형 인재로 성장해 가족회사인 예순일곱 개 회사와 글로벌 기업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현재 로봇캠퍼스는 대학 입학 정원 감축에 따른 교육부의 학교 설립 인가 반려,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한 대학 신입생 모집의 어려움 등 난제를 극복하고 신입생 모집률 백 퍼센트를 달성하는 등 쾌조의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최기문 영천시장은 대한민국 최초 로봇 특성화 대학인 한국폴리텍대학 로봇캠퍼스에서 배출될 인재들이 다가올 뉴노멀 시대에 발맞춰 사 차 산업을 이끌고 우리 영천시의 미래를 밝혀줄 것임을 믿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